안녕하세요. 진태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테슬라 회사는 로봇 세계 전시회에서 여러 종류의 블록버스터 제품을 발표하여 업계에 광범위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도 직접 무대에 올라 사람형 로봇, 로봇 미니버스, 자율주행 택시 등 여러 혁신적인 성과를 대중에게 소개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항상 기술 혁신을 자랑하는 중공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비록 중공 정부는 첨단 기술 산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지만 그 결과는 웃음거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상해 신국제박람센터에서 이천이십사 중국 상해 국제인공지능 로봇 드론 전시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시월 십삼일 해외 엑스 플랫폼에서 로봇개에 관한 영상이 유출되었습니다.
로봇이 똑바로 못 서네? 잠깐밖에 못 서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다리도 떨고 있네. 다리를 떨고 있어요.
영상에 따르면 한 회사는 두 종류의 로봇개를 전시했습니다. 한 종류는 비교적 큰 로봇개로 네 발로 서 있을 수 있고 다른 종류의 크기가 작은 로봇개는 네 발로 서 있을 때 비교적 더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이 로봇개는 두 발로 서기 능력을 시연해야 했습니다. 두 뒷다리로 서더니 다리가 떨기 시작했고 계속 기울어지다가 넘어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러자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웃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네티즌들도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인공지능 장애다. 이 로봇은 술을 마신 것 같다. 마치 우리 옆집 할아버지 같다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또한 일부 사람들은 중국이 미국의 기술을 훔친 것에 대해 비꼬며 아직 오픈 소스 코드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것 같다. 보스턴에서 소스 코드를 오픈한 것들이 너무 적어서 중국의 로봇 개발에 큰 장애가 된다. 책임은 미국 쪽에 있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이 로봇이 다리 떨림을 보여준 것뿐만이 아닙니다. 한 중국 회사는 실제 사람을 로봇처럼 꾸며서 참관자들을 속였습니다. 하지만 이 로봇들은 허점을 드러냈습니다. 이들은 땀을 흘리고 심지어 도시락을 먹는 모습이 촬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북경시 정부, 중국공업정보화부, 중국과학기술협회의 공동 주최로 이천이십사 세계 로봇 대회가 열렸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여러 회사들이 자사에서 개발한 다양한 로봇들을 전시했습니다. 그중 한 중국 회사는 실제 인간 모델을 고용하여 화장 등을 통해 그녀들을 휴머노이드 로봇처럼 변장하고 관람객들에게는 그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참관객들이 휴머노이드들의 모습을 본 반응은 놀라움으로 가득했습니다. 영상 자막에는 그날 인류는 마침내 에이아이에 의해 지배당하는 두려움을 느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진짜 로봇인가요?
사람이 로봇으로 변장해 연출한 장면입니다. 비록 보기에는 로봇처럼 보이지만 현장에서 이를 본 한 네티즌이 그 답을 제시했습니다.
兄弟们，二零二四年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가장 혼란스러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북경에서 최근 세계 로봇 대회가 열렸고 많은 회사들이 전시회에 참여했죠. 그중 한 회사는 진짜 사람처럼 생긴 생체 로봇을 만들었다고 주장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점은 그 회사가 두 명의 실제 모델을 데려다가 로봇 외형 옷을 입히고 메이크업을 해서 로봇처럼 보이게 만든 뒤 앞에서 로봇처럼 행동하며 공연을 했다는 거죠. 잘 보세요. 뒤쪽에 서 있고 그 자리에서 고정된 채로 동작만 하는 것이 진짜 로봇처럼 보여요.
이것은 사람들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봤을 때의 반응입니다.
다음으로 보이는 이 로봇을 보세요. 정말 멋지네요. 너무 진짜 같아요. 내 위치가 안 좋아서 좀 빨리 가야겠어요. 이런, 너무 무서울 정도네요. 아, 이건 아니다. 이건 가짜잖아요. 왜 땀을 닦나요?
이 영상에서는 현장이 꽤 더운 것 같습니다. 한 직원이 로봇의 땀을 계속 닦아주며 손선풍기로 로봇에게 바람을 불어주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로봇이 무대 아래에서 식사를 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로봇은 긴 머리를 하고 있었고 많은 관객들이 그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이는 사실 로봇이 아닌 모델이었고 식사 장면에서는 가짜 로봇이 밥 먹는 장면을 목격한 것입니다.
로봇 모델은 점심 휴식 시간에 무대 아래에서 도시락을 먹고 있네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는 제조사가 일부러 말하지 않았는지 아니면 그냥 이런 식으로 암시하려고 했는지 모르겠네요. 많은 관객들이 모여들고 있어요.
영상에서 볼 수 있듯 현장의 관객들이 이 로봇을 만지기 시작하면서 그녀는 거의 울 뻔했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너무 예뻐요.
이 장면은 사람들이 만졌던 그 로봇이 커피 한 잔을 들고 공개적으로 패션쇼를 하는 모습입니다. 네티즌들이 로봇이 모두에게 만져지는 영상을 본 후 댓글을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로봇 언니가 너무 불쌍해, 윤리적 도덕이 정말 중요하다, 모델이 너무 불쌍하다는 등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보니까 마음이 아프다, 로봇 언니가 너무 불쌍하다라고 남겼습니다. 인간 모델이 로봇을 가장한 사실이 계속해서 퍼져나가면서 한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이 두 명의 여성 모델을 로봇으로 변장시키는 전 과정을 담은 영상을 온라인에 공개했으며 이로 인해 다시 한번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 직업 경력 중 가장 큰 도전이 될 거예요. 오늘은 에이아이 메이크업을 사용해서 진짜 로봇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로봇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두 가지 로봇 스타일을 만들었어요. 하나는 소녀의 꿈, 또 하나는 작은 백설공주 스타일입니다. 반했죠?
좋네요.
이것은 이 두 명의 로봇이 전시 장소에 도착한 후의 장면입니다.
You've got new messages in your mailbox.
와, 이 셋 중에서 도대체 어느 게 로봇이죠? 어느 게 가짜고 어느 게 진짜죠? 전혀 구분이 안 가네요. 어떻게 된 거죠?
일부 네티즌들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중국은 뭐든지 짝퉁을 만든다. 이건 그저 코스프레 아닌가? 비밀, 외부 인터넷에 퍼뜨리지 마세요. 가짜 만드는 건 그 나라는 진짜 압도적으로 선두다. 로봇을 만들 능력은 없지만 로봇처럼 꾸밀 능력은 있다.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아니, 그들이 이걸 자랑스러워하는 거야? 만화 전시회에서 이런 걸 하는 게 더 적합하지 않나? 이천이십사 년 팔월 모델들이 로봇처럼 꾸민 사건이 알려진 후 이를 보고 영감을 받은 사람들이 대중 앞에서 로봇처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중경거리에서 한 미녀 로봇이 전단지를 나눠주며 지나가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한 장 주세요.
한 장 주세요.
한 장 주세요.
한 장 주세요.
영상 자막에는 중국 중경 미녀 로봇 거리에서 전단지를 배포하는데 진짜처럼 보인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어떻게 눈도 깜빡이지 않는 걸까요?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전해진 바에 따르면 이 미녀 로봇은 한 화장품 가게의 사장님으로 이전에는 거리 댄스를 전문으로 했으며 평소에는 기계춤을 즐겨 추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가게에서도 자주 로봇으로 변장하곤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로봇춤을 선보인 경험도 있습니다. 보기에 로봇으로 변장하는 것이 이제 새로운 트렌드가 된 것 같습니다. 중공의 지배하에서는 외모가 예쁜 여성 모델들이 로봇으로 변장할 수 있지만 중공이 개발한 에이아이 로봇은 씨씨티비 아나운서를 매우 당황스럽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중공 외교부, 국가발전개혁위원회, 교육부, 과학기술부 등 여러 부처와 기관이 공동 주최한 이천이십사 세계인공지능대회 및 인공지능 글로벌 거버넌스 고위급 회의가 상해에서 열렸습니다. 중국 매체인 제일재경은 이 에이아이 대회를 위해 서른 개 이상의 소위 고급 주제 인터뷰 프로그램을 방영하며 방송 스튜디오와 과학계, 학계, 기업계 등 여러 전문가들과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중공 정부가 이 회의에 대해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듯했지만 매우 신중하게 방송을 진행하던 제일재경은 실패를 겪었습니다. 제일재경의 한 인터뷰 프로그램의 생방송 영상이 로봇이 말을 듣지 않는다는 제목의 주제가 인터넷에 올라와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영상에서 여성 아나운서가 두 명의 게스트와 인공지능 기술에 대해 논의하기 전에 자신의 에이아이 어시스턴트인 로봇 청보와 연결을 시도하며 여섯 번이나 청보에게 발레 춤을 보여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나 이 고급스러워 보이는 휴머노이드 로봇인 청보는 두 팔을 벌린 뒤 죄송합니다 라고만 대답했습니다. 아나운서는 같은 요구를 반복하지만 로봇은 죄송합니다 또는 어, 또 뭐야 라고 답하고 결국 로봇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로봇이라 춤을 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발레 동작과 자세를 시뮬레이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봇은 덧붙였습니다. 저는 로봇이라 몸이 없습니다. 이 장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청보야, 안녕?
네.
발레 한 곡 춰봐.
죄송합니다. 저는 로봇이어서 직접 춤을 출 수 없습니다.
청보야.
네.
발레 한 곡 춰봐.
죄송합니다. 저는 로봇이라.
청보야, 안녕? 조금 부끄러워하는 것 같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시도해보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청보야, 안녕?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세요.
발레 한 곡 춰봐.
죄송합니다. 저는 인지지능을 가진 로봇입니다. 왜요?
이때 무대 뒤 남자 스태프가 청보에게 춤을 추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청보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발레를 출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로봇이라 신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성 아나운서는 매우 어색해하며 게스트에게 말합니다.
긴장한 건가요? 아까는 우리에게 발레를 보여줬었는데.
이 영상은 네티즌들을 박장대소하게 만들었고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하하하, 웃겨 죽겠다. 돈 벌려고 사기 치려다 현장에서 뒤집어지는구나. 어떤 네티즌은 중공을 비꼬며 월등히 앞서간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저도 현장에서 봤어요. 로봇의 다리는 움직이지 못해요 라고 폭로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아이고, 십 년 전에 음성 인공지능 수준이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여전히 별반 달라진 게 없네요 라고 한탄했습니다. 어떤 네티즌은 영감을 받은 듯 보세요. 로봇은 부당한 요구를 거부할 수 있는데 우리는 구백구십육 즉 매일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일주일에 육 일 일하는 것을 묵묵히 견디고 있다는 게 참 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공이 상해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사 년 세계 인공지능 회의에서 에이아이 로봇 청보에 당황스럽고 웃긴 상황과 중공이 개최한 이천이십사 세계 로봇 회의에서 여성 모델이 로봇 행세를 한 스캔들에 대해 북경 출신의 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 이 씨는 해외 중국인 매체에 에이아이 로봇은 일종의 상업 선전용이며 전통적인 생체 모방 기계 바이오 기술과 최신 발전한 에이아이 기술을 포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은 인간처럼 복잡한 동작을 수행하지 않는다. 상업적인 사기일 뿐이다. 현재의 기술은 에이아이 로봇의 능력과는 거리가 멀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씨는 또한 중공의 에이아이 기술 발전이 미국과 비교하여 세 가지 차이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첫 번째, 최고급 반도체 칩이 없다. 두 번째, 선진국의 최첨단 기술을 얻을 수 없다. 세 번째, 중국의 빅데이터는 왜곡되어 있다. 이 씨는 에이아이 기술은 정확한 데이터 입력에 의존합니다. 즉, 빅데이터 입력에는 왜곡이 없어야 합니다. 그러나 중국은 정치적으로 매우 민감한 나라여서 데이터를 입력할 때 일부 정치적 용어나 정치적 사건, 민감한 사건들을 피해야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에 훈련된 결과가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보기에 중공 정부 하에서 아무리 자국의 고급 기술을 자랑하고 세계적 수준의 인공지능 대회를 강조한다 해도 결국 뒤집어져서 웃음거리가 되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이러한 현실적인 상황들은 중공이 자랑하는 첨단 기술 개발의 거짓말을 하나하나 폭로하는 촌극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